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하이드로 리튬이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이 양봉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방으로도 그렇고 위로도 그렇죠. 요 안에서 좀 갇혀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면서 어저께 오늘 우리가 매수하려고 했던 이 박스권 안으로 살짝 들어와서 우리 아마 여기서 좀 접근을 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 밀리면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또 접근을 하면 돼요. 우리가 좀 큰 그림으로 놓고 보면은 이런 상태거든요. 이런 상태. 이런 것들을 노려보는 거고, 여기에서 보여줬던 짜잘짜잘한 이런 액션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 지금 이 자리 구간에서는 우리가 아직까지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저는 한번 과감하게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점도 참고하시면 돼요. 그렇다라고 하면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는 어디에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45,000원 또는 이 양봉의 고점 라인이겠죠. 그래서 요 라인 구간에서 우리가 정리를 하는 게 어떨까라고 좀 봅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살짝 우리가 조절을 좀 해 본다라고 하면은 한 요 정도 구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 구간에서는 우리가 한번 정리하자. 물론 얘가 이렇게 왔다가 조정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영역 구간은 나중에 문제예요. 나중에 문제고, 우리는 일단은 잡았던 구간을 반등이 났을 때 여기서 정리해 갖고 현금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이런 액션이 나오면 차라리 여기서 또 잡던지, 아니면 저항받고 눌리면 여기서 또 잡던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반복적으로 진행을 하자. 얘가 갑작스럽게 이 꼭대기까지 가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왜? 아직 기간적인 조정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리튬 관련해서는요, 포스코 엠텍, 어반 리튬, 그 다음에 강원에너지가 좀 반등을 보여줬거든요. 그러면 오늘 좀 쉬었던 금양이라든지 하이드로 리튬이라든지 아니면 미래나노텍, 경동인베스트먼트 이런 애들이 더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구간 우리가 한번 좀 기다려보고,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3일 이 섹터 내에서도 종목들이 서로 반영을 또 다르게 하잖아요. 어떤 애들은 이게 움직이고 어느 날은 이게 움직이고 또 내일은 이게 움직이고 이런 모습이다 보니까 여기서 반등 나오는 것도 충분히 이 순차적으로 순환이 되면서 하이드로 리튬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도 걸어놓고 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은요, 영상 댓글에 링크 달고 있거든요. 요거를 좀 클릭을 해주세요. 어렵지 않죠? 그럼 화면이 연결이 될 거예요. 무료 종목 신청을 눌러주시면 저희 허브경제TV랑 일주일에 한 5종목을 같이 매매할 건데, 생각해보세요. 제가 지난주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번 주에 이벤트가 있으니까 어려운 장이 예상이 된다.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하면은 저희 허브경제TV 찾아와서 무료 종목 신청하고 저희랑 같이 편안하게 매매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미 신청하셨던 분들은 저희랑 좀 편안하게 매매할 거예요. 지금 수익도 다 챙겨놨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끔 이번 주 잘 보낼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어떻게 볼까 생각을 해보시면은요, 시장의 분위기 또는 시장의 이벤트가 나오고 나서 방향을 잡지 않겠습니까? 뭐 상향으로 잡던지 하향으로 잡던지. 그러면은 시장의 방향이 잡히면은 매매하기 더 쉽습니다. 혼자서 매매했을 때 플러스 2%, 플러스 3% 정도의 수익 구간을 저희 허브경제TV랑 같이 한다라고 하면은 5%, 6%, 8% 이렇게 늘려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저 허브경제TV랑 함께 한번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하이드로 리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리튬의 흐름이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지만 아직까지는 가격 조정에 대비해서 기간 조정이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흐름을 천천히 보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